자, A라인 롱 스커트 패턴을 했잖아요, 지난 시간에. 그러면 자, 시폰 원단, 이렇게 얇은 꽃무늬 원단을 적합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늘하늘하게 자, 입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네 장을 원단을 접어서 깔았어요. 하나, 둘, 셋, 네, 네 장의 원단을 이렇게 접어서 깔았고요. 자, 이 폭이 크다 보니까 하나로 이렇게 하면은 또 반대쪽이 안 나오니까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이거를 마카 넣는다 그래요. <laughs> 마카. 공장에서는 마카를 넣을 때 이렇게 사선으로 한 장은 이쪽으로 놓고 한 장은 이쪽으로 하면 충분히 이렇게 여유가 되잖아요. 그리고 바짝 밀어서 나머지는 이 부분은 오비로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 잘라서 이제 인터 오버룩으로 이어서 오비를 달아 볼게요. 자, 이렇게 딱 맞춰서 이렇게 잘라냈고요. 그럼 8장이 됐잖아요. 이거를 치워놓고 두 장씩 합쳐서 이어보도록 하고요. 옆에는 콘솔 지퍼 넣고, 이게 원단이 얇으니까 우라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요 오비도 짜투리 옆에 오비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짜투리 원단으로 했고요. 한쪽은 앞판으로 들어갈 쪽은 이렇게 심지 붙여주세요. 뒷판에는 고무줄이 들어가니까 심지 안 붙여도 되고, 앞판에는 이렇게 심지를 붙여주세요. 그러면 앞판이 이렇게 탄탄해지겠죠. 이렇게 해서 앞판 그리고 뒷판 고무줄 넣어서 콘솔 지퍼 그리고 우라까지. 우라는요, 뭐 시폰도 되고 보드레도 되고 다우다도 되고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우라 길이도 내가 우라 길이를 좀 무릎까지 넣고 싶다 하면 그 기장에 맞춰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너무 무릎 밑으로 내려오면 우라가 치렁치렁 하니까 요 정도 해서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잘라갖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우라를 쓸 거예요. 우라는 이렇게 많이 여유 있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주름을 이렇게 넣을 거예요. 우라가 좀 여유가 있어야 걸음걸을 때 좀 편하죠. 이렇게 해서 밑단은 오버룩에서 우라까지 준비했어요. 자, 우라 안감부터 옆에 이렇게 지퍼 들어갈 시접분 남겨놓고요. 그래서 밑단은 오버룩.
스커트 안감은 좀 간단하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 주름 넣어서 안감으로 쓸 거고요. 자, 요것은 4장을 잘랐잖아요. 앞판 4장, 뒷판 4장 해서 2장씩 이어주세요. 양쪽을 같이 사선으로 놓기 때문에 2장 이렇게 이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또 2장을 또 이어주세요. 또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2장 이은 것과 먼저 이어놓은 2장을 같이 또 이어주세요. 그러면 앞판을 쓸 건지 뒷판을 쓸 건지 이렇게 하나의 폭이 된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또 4장도 그런 식으로 이어보도록 하죠. 이렇게 또 4장을 이었잖아요. 콘솔 지퍼 달 부분을 오버룩을 하나 해주세요. 이 부분에 콘솔 지퍼를 달 거다. 그러면 이쪽에 하나, 또 한 면에 하나 이렇게 콘솔 지퍼 달 부분을 오버룩을 해갖고요. 오버룩 그 밑부분에 이렇게 다 이어주세요. 그러면 한 면은 앞판, 한 면은 뒷판으로 쓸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반대쪽도 양쪽을 다 이으니까 이제 스커트가 이렇게 스커트 폭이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허리에 오비를 달 거고요. 이렇게 길이로 80cm 길이 이렇게 스커트 폭이 나왔어요. 그러면 오비를 단 다음에 콘솔 지퍼를 달 거니까 오비를 먼저 달아요. 옷의 원리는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이제 8쪽의 치마 폭을 다 이었고요. A라인, 롱 스커트, 후레야 스커트. 자, 이제 오비를 앞판으로 쓸 쪽은 심지를 붙였고 뒷판으로 쓸 쪽은 고무줄을 넣을 거기 때문에 심지를 안 붙였잖아요.
지퍼는 입어서 왼쪽에 달리기 때문에 보통 뒷판 쪽에서 시작한다 보시면 돼요. 오비 달 때는 뒷판 쪽에서 시작한다 보시면 심지 안 붙인 쪽부터 오비를 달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이즈에 맞춰서 자른 거잖아요. 허리 24, 28, 앞판 14, 뒷판 14, 전체가 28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허리선 오비를 절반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여기서부터 콘솔 지퍼를 달 거예요. 자, 콘솔 지퍼 다는 법은 많이 했으니까 노루발을 갈아서 시작을 할게요. 이거 콘솔 지퍼 다는 노루발이라고 제가 여러 번 설명했죠. 숨은 지퍼, 콘솔 지퍼 요거를 대리미로 데리지 않고 요 노루발로 사용하는 거예요. 콘솔 지퍼 노루발을 바꿨잖아요. 중심을 자, 바늘을 꼽아서 중심이 잘 맞는가 항상 확인을 하시고요. 콘솔 지퍼 다는 법 궁금하시다면 홍주 미싱 강의 콘솔 지퍼 다는 법 검색하시면 자세하게 볼 수 있어요. 콘솔 지퍼는 이렇게 꺾어서 요 테 끝나는 부분에서 이렇게 꺾어주세요. 꺾어서 표시된 부분 실우시 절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비 허리선 끝나는 부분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여기 딱 맞아야 하니까 이렇게 하고 반대쪽도 나가보도록 할게요. 표시한 부분이 오비선에 이렇게 맞도록 해주시고요. 여기도 탭 끝나는 부분에서 꺾어주세요. 그리고 올려볼까요? 그러면 오비선 여기를 맞췄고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허리선을 오비를 이렇게 앞판 뒷판을 단 거예요. 이렇게 됐죠? 우리가 안감을 댈 거기 때문에 노루발을 간 다음에 안감을 대보도록 할게요. 절반을 이렇게 표시를 하세요. 그리고 여기에 주름을 이렇게 잡을 거예요. 안감은 그냥 사각에 안감을 잘랐기 때문에 주름을 이렇게 많이 들어가야 걸음걸을 때 편하게 걸을 수 있어요. 앞판 뒷판으로. 그러니까 한쪽 면이 14인치잖아요. 그러면 요 사이즈가 14인치 나오게 이렇게 주름을 넉넉히 잡아주세요. 그리고 허리선 오비의 반대편에 요걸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달아주시면 그러면 끝에 가서 어느 정도 맞는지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돼요. 좀 크다 그러면은 중간에 주름 한 번 더. 허리선은 여기 우라는 안감은 여유가 많이 있는 게 좋아요. 자, 펼쳐갖고 보면은 이렇게 된 거, 이렇게 이쪽은 오비에 이쪽은 겉감, 이쪽은 안감 이렇게 작업을 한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꺾어주세요. 꺾어서 다 꺾어진 이 탭이 다 꺾어지는 부분까지 합봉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합봉을 해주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여기 탭이 꺾어지는 부분까지 이렇게 꺾은 다음에 이렇게 합봉을 해주세요. 지퍼 이렇게 뒤집어 볼까요? 겉감 쪽으로 합봉한 부분 확인하러 가요. 그래서 접어진 합봉 부분 이렇게 빼시고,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빼셔서 지퍼를 올려보면 이런 허리선, 이런 오비가 된 거예요. 근데 요렇게만 하셔도 이제 허리가 20 딱 8이다 뭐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뒷판에 고무줄을 이렇게 하면은 더 허리가 작으신 분도 입을 수 있는 거예요. 허리를 더 많이 키워서 이 고무줄로 고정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느냐면요. 자, 볼까요?
이 부분에 고무줄을 달아요. 심지가 붙어있지 않은 안감 쪽에 여기를 다는 거죠. 오비에 앞판은 심지가 붙어있고 뒷판은 심지가 붙어있지 않잖아요. 심지 붙지 않은 뒷판 쪽에 고무줄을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을 하는 거죠. 뒤집어 볼까요? 안감이 짧으니까 안감 쪽에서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에 맞춰서 고무줄을 여기다가 고정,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주세요. 허리선, 4칸의 허리선, 4칸이 온 이 부분에 이렇게 예쁘게 만지셔갖고 여기다 이렇게 고정을 하세요. 그러면 뒷판에 고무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가만히 놔둔다면 이 고무줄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비 선에 고무줄이 박히지 않게 해서 고무줄을 가운데로 놓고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고무줄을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고요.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 고무줄이 물리지 않게 하는 게 좋아요. 고무줄이 턴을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자유스럽고 또 옷이 또 더 예뻐요. 자, 이렇게 해서요. 고무줄을, 그러니까 오비 시접을 넉넉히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고무줄이 오비 안에서 이렇게 놀 수 있게끔, 오비 안에서 고무줄이 놀 수 있게끔 오비 시접을, 허리선 시접을 넉넉히 주세요. 고무줄 들어간 부분은 다 됐고요. 이쪽은 앞판 쪽도 고정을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볼까요? 뒤집어 보면 콘솔 지퍼 옆산에 맞춰서 이렇게 올렸고요. 요거를 펴보면 앞판 오비가 됐고요. 뒷판은 고무줄 12인치 잘라서 약간 이렇게 유격이 있죠? 가운데로 들어가게 해서 이런 롱 A라인 롱 스커트 자, 꽃무늬 정말 예쁘게 됐죠. 이런 식으로 해갖고요. 이렇게 만드시면 아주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밑단은 마무리는 편한 대로 하세요. 미스마기 많은 것이 가장 예쁘긴 한데 여러분들이 미스마키가 없으면 오버룩 해도 되고 말아박기 하셔도 되고요. 밑단은 이렇게 자유롭게 하셔갖고요. 이렇게 A라인 롱 스커트 이거 같은 디자인인데 요거는 이렇게 하늘하늘한 그런 원단을 하시면 스커트 보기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A라인 롱 스커트 만들어 졌어요. 안감이 있는 A라인 롱 스커트 안감 이렇게 넣었고요. 안감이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지금은 28, 여기 허리 고무줄로 고정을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번째 시간 A라인 롱 스커트, 후레야 스커트를 만들어 봤어요. 감사합니다.